한국 이태리 수교 140주년 바이베스트와 함께하는 제2회 UN 평화음악회를 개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음악회 사회를 맡은 미스코리아 권정주입니다. Buonasera. 당신 이탈리아 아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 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음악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함께 발걸음을 해주신 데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음악회는 1884년 대한제국과 이탈리아 왕국이 맺은 우호통상조약 140주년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 있는 콘서트입니다. 여러분, 이탈리아 하면은 떠오르는 단어 혹시 아세요? 이거 하셔야지 저 들어갑니다. 이탈리아 하면은 생각나는 피렌체? 피자? 배고프세요? 스파게티? 비사이타? <laughs> 너무 많죠. 저도 이 행사를 주관하면서 이탈리아하고 한국이 140년의 이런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함께 해왔다라는 거에 아주 감회가 새롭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이태리 수교 140주년 음악회는 외교부와 이태리 대사관 문화원 주최로 수교 140주년을 기념하는 콘서트입니다. 자, 음악회 시작에 앞서서 오늘 귀한 분께서 자리를 함께해 주셨는데요. 주한 이탈리아 문화원 원장이신 미켈라 린다 마리 원장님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 뒤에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 못하는 말씀 드리셨는데요. 비행기 같이 오신 부모님이 잠깐 편찮으셔서 그런 관계로 그냥 목내로 인사하셔서 참 의미 있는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Beatrice Venezi:Conductor 지휘로 SSO 서울심포니오케스트라 또 한국에 나온 유명한 성악가들이 이 한자리에 하셨습니다. 자, 우선 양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아마 카탈로그를 보시면 오늘 어떤 성악가님께서 또 어떤 음악으로 우리를 이 밤을 아주 화려하게 장식할까 보셨을 텐데요. 조금은 아쉽게 한국 가곡은 빠졌습니다.
그 특별한 이유는 오늘 지휘자님도 이태리, 또 이탈리아의 어떠한 저희가 더 의미 있는 친구다운 모습으로 이탈리아의 가곡. 하지만 누가 들어도 다 알아요. 제가 들어도 알고 아는. 저는 아까 연습할 때도 어머, 이게 이탈리 가곡이 있어요? 제가 무식한 건가요? 너무너무나 친숙하게 어머 나는 한국 가곡인 줄 알았는데 하는 음악으로 오늘 화려하게 장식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세계가 하나 되는 울림의 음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